안녕하세요. 에이아이에게 도덕성을 가르친다는 거, 음, 이게 참 로봇한테 시 쓰게 하는 것만큼이나 쉽지 않은 문제인데요. 오늘은 바로 이 까다로운 주제, 인공지능의 도덕성을 어떻게 구현할 수 있을까? 이걸 서울교육대학교 박형빈 교수님의 논문 AI 윤리와 신경과학의 AMA 도전 과제를 중심으로 좀 깊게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. 목표는요, AI 도덕성 구현이 왜 이렇게 어렵고 또 왜 인간 뇌에 대한 이해, 그러니까 신경과학이 꼭 필요한지 그 핵심만 쏙쏙 뽑아보는 거예요. 자, 한번 시작해 볼까요?
반갑습니다. 네, 에이아이가 뭐랄까 인간의 결정을 돕는 경우는 점점 많아지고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그런 도덕적 나침반을 준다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죠. 박형빈 교수님 논문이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계산 능력하고 인간의 그 복잡하고 어떨 땐 설명하기 힘든 직관적인 도덕성 사이의 간극이요. 이걸 신경과학으로 풀어보자는 거죠. 기술 이전에 인간에 대한 이해가 먼저 와야 한다는 걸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.
네, 논문의 핵심 주장이 바로 그거 같아요. 인공 도덕 행위자, 그 에이엠에이라고 하죠. 이걸 만들려면 단순히 코딩 실력보다는 인간 도덕에 대한 철학적인 그리고 뇌과학적인 이해가 훨씬 중요하다. 이런 말씀이시죠.
맞습니다.
이게 왜 중요하냐면 신경과학이 그냥 기존 AI 기술 검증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.
네네.
오히려 인공 두뇌 설계에 필요한 뭐랄까 새로운 아이디어나 아키텍처에 대한 힌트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.
그렇죠.
심지어 그 광유전학이라고 빛으로 특정 뇌세포 활동 조절하는 최첨단 기술 있잖아요.
아, 네.
그런 데이터에서도 영감을 얻을 수 있다는 거고요. 궁극적으로 인간처럼 생각하는 일반 AI, 이걸 진짜 꿈꾼다면 우리 뇌를 들여다보는 건 뭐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거죠.
그렇죠. 그런데 여기서 잠깐 그 컴퓨터가 내리는 결정, decision하고 인간이 하는 선택, 초이스 사이에 좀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는 점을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아, 결정과 선택이요?
네, 컴퓨터 과학자 중에 바이젠바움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지적했듯이 결정은 계산이 가능해요.
음, 계산이요?
네. 그런데 선택에는 연민이나 지혜 같은 어, 숫자로 딱 표현하기 어려운 것들이 들어간다는 거죠.
아,
우리가 사과랑 오렌지 중에 뭘 고를 때 뭐 무게나 당도를 숫자로 다 계산해서 결정하진 않잖아요.
그렇죠. 그냥 보고 음, 이게 더 좋겠다 이렇게 고르죠.
그게 바로 판단이고 선택이라는 거죠. 여기서 정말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는 거예요. 과연 인간의 그 복잡한 사고 과정, 특히 도덕적 판단 같은 게 전부 계산으로 환원될 수 있을까?
음, 그러게요.
만약 그게 안 된다면 AI 판사나 AI 의사처럼 중요한 윤리적 판단을 에이아이에게 맡기는 게 과연 괜찮을까? 이런 질문이 나오는 거죠.
아, 그러네요. 정말 중요한 지적이신 것 같아요. 인간의 도덕적 판단이 단순 계산이 아니라는 건 그 뇌 연구에서도 명확히 드러나잖아요.
맞습니다.
논문에서도 나오듯이 우리가 도덕적 결정을 내릴 때 뇌는 뭐랄까 여러 영역이 함께 작동해요.
지각, 인지, 감정 처리 영역이 다 동원되는 거죠.
네, 복합적으로요.
예를 들어 그 유명한 트롤리 딜레마 있잖아요. 다섯 명 구하려고 한 명 희생시킬 거냐는 거요.
네.
그때 결과를 따지기보다, 그러니까 다섯 명 구하는 것보다 그 행위 자체의 해악, 한 명을 희생시킨다는 그 행위를 거부하는 그런 의무론적 판단을 할 때는 감정평가와 관련된 뇌영역, 그 브이엠피에프씨라는 곳이 막 활성화된대요.